삐뽀 삐뽀 응급요정 리코예요. 피부에 갑자기 삐쭉삐쭉 응급상황이 발생한다면? 아, 정말 상상하고 싶지도 않아요. 그래서 피부 응급상황이 찾아오지 않도록 피부 건강을 미리 관리해주는 아이템이 필요해요. 세안 후 첫 단계에서 화장솜에 적셔 가볍게 톡톡톡 샥샥샥. 응급토닉은 피지량을 조절해줘서 지성인분들이 특히 좋아하시지만 민감성, 수부지이신 분들도 꼭 쓰셔야 할 토닉이에요. 아이소이 응급토닉은 뷰라벨에서 1등한 제품이에요. 근데 뭐 뷰라벨 누구나 한 번쯤 노력하면 1등 할 수도 있죠. 근데 요 응급토닉은 무려 2년 연속 1등한 제품이에요. 이 정도면 운이 아니라 찐 실력이야. 게다가 함께 경쟁했던 제품들은 가격대가 낮은 제품들이었는데 그걸 넘어섰다는 건 저렴이들은 따라할 수 없는 엄청난 효과 때문이죠. 응급토닉은 민감 피부용 제품이다 보니 여드름성 피부 사용 적합 판정을 받았고요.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 독일 더마테스트에서도 excellent를 획득한 검증된 제품이에요. 인체 적용 시험 결과 요 응급토닉을 사용하고 나서는 피지 분비량이 훅 줄었다고 합니다. 어성초, 병풀, 올리브잎, Bulgarian rose oil, 모란뿌리 추출물 등등 정말 다 말씀드리기 힘들 정도로 좋은 성분들 많이 많이 넣었습니다. 피지 조절과 유수분 관리가 동시에 필요하신 분, 수부지의 피부 응급 상황 자주 발생하시는 분, 피부 체력이 조금 떨어졌다고 느끼시는 분들이라면 세안 후에 바로 요 응급토닉을 꼭 써주세요. 시작부터 응급토닉, 삐뽀 삐뽀 잊지 마세요.